자, 그대로 곱해볼게요. 요거 요거 곱해주면 육, 이 제곱, 요거랑 요거 곱해주면 플러스 사, 이 에이, 요거 이제 곱해주면 구 에이 이, 요거 곱해주면은 삼, 이, 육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것이 정리를 해보면 일단 요것은 육, 이죠. 요거는 플러스 사 에이, 요게 a가 돼서 요것도 a가 되죠. 그러면 구 에이, 그러면 육 에이 제곱, 음, a제곱만 잘 알면 되겠네요. 요거 계산해주면 십삼 에이 플러스 육 이, 요거만 알면 되거든요. a제곱이 뭔지만. a제곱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영, 마이너스 일, 일, 영, 영, 마이너스 일, 일, 영 곱해 봅시다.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이네요, 이게. 그래서 마이너스 육, 요거를 이가 되겠죠. a제곱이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계산해서 십삼 에이, 여기 없어지네요. 어, 없어집니다. 그래서 x는 영이고, x는 영이고 y가 십삼이면 되겠습니다. y가 십삼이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어, 두 개 더하니까 십삼이 되겠습니다.